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아멘. 할렐루야. 믿는 자에게 영원한 하나님의 역사가 있을 것이며, 믿는 자에게 영원한 추억이 있을 것이며, 여러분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에게 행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믿습니까? 할렐루야.